세상에 완벽한 게 어딨냐. 하다 보면 할 게 있지.
아, 얘네들 없는 거네.
이건 뭔 소리고?
없는 거는 잘라버려야 돼.
이거는 뭐 정리 안 해도 되겠다, 그지?
응. 일단은 나 갔다 올게, 그럼.
이 건물의 그 형태와 이런 것이 다르듯이 이런 이 옥상도 옥상마다 다 달라요. 다르기 때문에 다른 처방이 필요한 거예요. 이게 우리가 말해서 옥상 그러면 뭐 하도 치고 뭐 중도 치고 상도 치는 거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어떤 옥상은 갈아내야 되고 어떤 옥상은 뭐 그대로 놔둬야 되고 어떤 옥상은 덧방을 치고 어떤 데는 뭐 보수를 해야 되고 구멍을 뚫어야 되고 탈기반을 하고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. 복합 방수 뭐 여러 가지 방수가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현장에 실질적으로 있는 그 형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곳은 이렇게 방수가 잘 돼 있어요. 지금 보십시오. 물이 새질 않아요. 아랫집으로. 그러나 지금 오래되긴 했어요. 개인적으로 이 앞전에 방수를 했던 분이 굉장히 방수를 잘 해놓은 거예요.
오랜 시간 동안 이 우레탄이라는 것이 박리되지 않고 잘 붙어 있고 지금 울퉁불퉁하지만은 방수가 잘 돼서 목적을 달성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또 이 시점에서 또 다른 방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저는 나름대로의 또 어떤 공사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